응답하라 이천이. 이천이 년 월드컵 사 강 신화의 주역. 이천이 년 월드컵 사 강 신화의 주역.
아, 저 되게 잘생겼는데, 근데 진짜.
진짜 잘생겨. 옛날에 봐봐, 봐봐.
진짜
국보급 축구 실력에 조각 미모까지 알찬 구성. 고객 만족 백 퍼센트 확신. 출구 없는 마성의 매력남.
뭐 큰 걱정은 없고 자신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.
오직 어서옵쇼에서만 구매 가능. 단 한 번을 위한 단 한 번의 기회. 지금 바로 샵 공공오오 번으로 주문하세요.
네, 이제 아, 죄송합니다. 저희가 굉장히 체력적으로 <laughs> 예, 어, 사십이 어, 형님이랑 저는 넘었기 때문에 체력적이 좀 어, 활발한 모습 못 보여드려 좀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
어떻게 하다 저렇게 됐지? 사람의 관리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거예요, 저게 지금.
진짜 방심하면 안 돼.
어, 어, 큰일 나, 큰일 나.
아, 지금 저희한테 주어진 시간이 너무 짧기 때문에 예, 간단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. 정말 지구상에서 가장 어, 최고의 스포츠가 어, 축구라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다리는 네.
다리 한번 보세요.
네.
기가 막히죠?
아,
허벅지를 왜 보여주는 거야?
결혼할 때도 플러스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어, 굉장히 여자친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세요.
와, 엄청 많이 시켰는데?
근데 엄청 많다.
KBS.